삼 페이지, 사, 이 페이지 연결 페이지입니다. 자, 왼쪽에 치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포인트 수구수가 사십에서 삼 쿠션 수가 칠이네요. 근데 이게 이제 결국은 칠십 포인트인데요. 이것은 뭐예요? 사십 빼기 칠 곱하기 사십은 일입니다. 고유값이. 제일로 중요한 게 이 고유값을 알으시고 외우기도 쉽잖아요. 그냥 일, 이, 삼, 사로 이렇게 변하거든요. 사십부터. 그걸 곱하기로 하면은 일이면은 다시 칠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사십에서 칠을 빼면 삼십삼이 맞지 않습니까? 삼십삼하고 그대로 미세요. 그 다음에 삼십입니다. 삼십 고유값은 이입니다. 그러면 지금 포인트 이, 이 수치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 곱하기 이는 사지 않습니까? 그럼 이십육을 보고 치시고, 옆에 오른쪽에 수, 위에 설명이 수구값 빼기 고유값 곱하기 삼 쿠션 값을 하면 일 쿠션 값인데, 그냥 이거 이대로만 연습을 해 보시면은 그냥 뭐 아무 그게 뭐 불편한 것도 없이 편하게 그냥 외울 수도 있는 거고, 쳐보시면은 이제 머릿속에 입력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처음에 볼 때는 사 쿠션, 오 쿠션, 장더블 거리가 멀어 무척 어렵게 생각이 들죠. 아니에요. 정말 쉽고 정확합니다. 이 쫑이 없어요. 구십 퍼센트. 이. 단순해요. 삼. 열두 시 상단 무회전, 무회전에서 오고 삼 쿠션 수가 변화가 좀 있을 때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팔 페이지 설명 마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